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리입니다. Happy New Year! 새해가 되고 첫 영상인데요. 다들 2022년 저는 이제 29살이에요. 여러분. 그렇게는 안 보이죠? <laughs> 다들 그렇게까지는 안 보더라고요. 깜짝 놀라셨죠? 아, 진짜. 그래서 오늘은 색조가 그득한 메이크업을 할까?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세포라를 좀 가서 몇 개 안 샀어, 진짜. 무슨 그냥 팔레트 하나? 그리고 아이라인 하나? 그냥 쉐딩 또 팔레트 하나? 그리고 속눈썹 두 개를 샀는데 36만 원이 나온 거야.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오늘 메이크업을 기깔나게 해볼까 했는데 또 새해이다 보니까 29살을 맞이한 기념으로 제가 또 5살 젊어 보이는 건 또 뻥이고 한 3살 정도 젊어 보이는. 왜냐면 아버지가 어디서 사용하신다고 옛날 아이폰을 어디서 찾아와가지고 그걸 충전하러 쓰더라고요, 제 폰을. 근데 갤러리를 보는데 왜 내가 저렇게 젊고 애기였던 시절에 속눈썹을 막 이렇게 붙이고 다녔을까? 아이라인이 막 여기 있더라고. 내가 여기를 은갈치를 막 여기 막 두 마리를 열에 달고 다녔더라고요. 막 쉐딩은 여기는 캐츠 있잖아. 조승우 선생님하고 같이 뮤지컬 해도 될 정도 쉐딩을 너무 빡세게 하고 풋풋하고 젊음을 왜 저렇게 화장으로 가리고 다녔을까? 그래서 오늘은 뭐를 해볼 거냐? 한 3살 정도 어려 보일 수 있는 그 메이크업 팁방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살 같잖아? 이렇게 하면?
네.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하여튼 해볼게요. 노력파잖아요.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안 메이크업을 제가 요즘에 좀 연구를 하고 있어요. 청초, 물망초 같은 느낌이랄까? 렌즈도 테두리가 싹 풀린 렌즈가 있고 테두리가 갇힌 렌즈가 있잖아요. 살짝 갇힌 게 예쁘더라고요. 셀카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다크를 다 가리지 말고 살짝 남겨가지고 요거랑 블러셔랑 좀 섞이면서, 그리고 눈은 꼬리를 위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살짝 처진 강아지상 눈매로 해줄 예정이면서 섀도우도 진하게 안 할 거고요. 오늘은 진짜 거의 아이라인 음영만 하고 속눈썹을 바짝 진짜 한 올 한 올 붙이는 속눈썹으로 연출을 해서 쉐딩도 너무 진하지 않게 동글동글해 보일 수 있는, 전체적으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쉐딩이 아니라 거의 이렇게 일자로 가는 쉐딩을 연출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베이스 하겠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이제 동안이 되려면 광이 조금 나야 되기 때문에 저는 라홀 버프 받겠습니다. 그리고 두드리는 퍼프도 물론 좋지만 이제 얇게 깔고 싶은 마음에 머지의 브러쉬를 가져왔어요. 파운데이션 브러쉬 다 괜찮은데 그냥 이렇게 좀 둥글리면서 바를 수 있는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가져왔고 오늘은 13호 바르겠습니다. 먼저 닿는 면적이 가장 두껍게 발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볼부터 확실히 이 포슬린 컬러가 화사해요. 오늘 메이크업은 여러분 정석이 아니에요. 그냥 이홀리가 요즘에 하는 고집. 아니 내가 이 동안 언니들의 사진을 찾아보니까 이 언니들이 이 부분이 다들 약간 움푹 패이셨더라고. 근데 나는 이게 좀 동안 미인 것 같은 거야. 내가 또 옛날에 하고 다니는 화장과 이런 걸 보면 나는 여기를 또 철저히 컨실러로 두껍게 이렇게 점막까지 싹 가렸거든요. 파데도 눈 가까이까지 안 바르고 이 눈 고유의 살색이 살짝 보이게. 뭔 느낌인지 알죠? 마지막에 퍼프로 살짝만 두드려주겠습니다. 이 29이 되면서 저는 한 27부터 체력이 달라지는 걸 느꼈어요. 사실. 저만 그런가요?
그런 거 있어요, 언니? 우리 몇 살 때 뭐 하고 있을까? 이런 얘기.
우리 이런 얘기 했지. 야, 우리 10년 뒤에 뭐 하고 있을까? 이런 얘기. 우리 결혼하고 뭐 애를 둘 정도 낳고 있지 않았을까? 가족끼리 여행도 가고 뭐 이랬는데 현실. 손톱 이러고. <laughs> 동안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은 이러잖아. 우리 38에는 뭐 하고 있을까? 자, 이 렌즈입니다. 바로. Hi 크리스틴. 자연스럽지, 이 렌즈. 동공 라인이 확실히 낀 쪽이 딱 정리가 되고 깔끔해요. 그쵸? 눈썹은 오늘 좀 짧고 통통하게 그리면서 결을 살려보겠습니다. 정리 안 된 듯하지만 정리하고 다니는 눈썹. 숱이 좀 많아 보이게. 앞에를 결을 살려주듯이 색을 좀 이제 입히는 거예요. 면적을. 한 다음에 하키 거로 Extension Brow and Lash인데 저는 브로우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결을 한 방향으로 하되 위로 살려서 눈썹을 요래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지 알지? 되게 있잖아 그런 거. <laughs> 눈썹 털이 너무 젊어서 못 모르고 난 눈썹 있잖아. 영양감이 너무 많은 거야 몸에. 뭔지 알잖아. 뭔지 알지? 이걸 바를 건데 HOLIKA HOLIKA Long Extension인데 여러분 이걸 왜 바르냐면 이 앞부분에 제가 지금 털이 없잖아요. 그래서 앞부분에만 살짝. 다른 데는 털이 그래도 섭섭지 않게 있는데 눈썹이나 속눈썹에는 되게 섭섭해요. 털이. 그래서 정말로 보여요 여러분? 갑자기 이제 이쪽이 젊어 보이죠? 이쪽보다. 여기서 키포인트, 눈썹 키포인트 좀 짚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썹 앞부분이 더 도톰합니다. 눈썹이 굉장히 살짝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는 제가 이렇게 그리잖아요, 눈썹을. 오늘은 살짝 어굴.
그리고 앞모를 세우면서 앞모가 털이 없으니까 자기 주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마스카라를 살짝 썼는데 여기서 마스카라를 제가 왜 이 주황이로 썼냐면 이 주황이가 이 마스카라 액이 좀 덜 묻어요. 그래서 꼼꼼히 바를 수 있어요. 일반 뚱뚱한 마스카라 쓰면 여기가 지금 쑥검댕이가 돼 있을 텐데 주황이를 써서 이런 컬 연출이 가능한 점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품 이렇게 첫 번째 색을 채운다. 그 다음에 기둥을 세운다. 볼륨을 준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써서 몸이 너무 건강해가지고 멋 모르고 난 동안 <laughs> 눈썹 연출했습니다. 이거 호르몬이 너무 좋은 거야. 건강해가지고. 다음에요. 클리오에서 새로운 팔레트가 나왔나 봐요. 자개 컬렉션인가 봐요. 겁나 예뻐요. 근데 오늘은 전 이걸 쓰고 싶어요. Blooming Mauve. 예쁘죠? Gray, purple, brown이 다 있네. 그리고 다른 컬러 일단 보여만 드릴까? 이건 brown, warm tone. 오늘 얘로 음영을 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노즈랑 같이. 전체적으로 일단 음영은 한번 깔아줘야 돼요. 오늘 섀도우가 이게 다일 거예요, 그냥. 노즈도 살짝 똑같은 컬러로. 이제부터 진짜 스킬이 애교예요. 우리 다크서클이 사실 이 색이거든요. 얘랑 얘랑 지금 컬러가 좀 비슷하거든요, 그림자가. 사실 화장은 이렇게 하시진 않겠지만 저는 방향성을 좀 알려드리고자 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살짝 묻힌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크를 조금 그려줄 거예요. 살짝. 왜냐면 내가 진짜 동안 언니들을 찾아보잖아. 이 눈밑 지방제 배치가 좀 필요한 언니들이 있더라고. 근데 엄청 어려워 보여. 진짜 예를 들어 이 언니 봐봐. 굉장히 요 밑에가 지금 <laughs> 뭔지 알아? 뭔 말할? 딱 기다려. 그리고 똑같은 컬러로 삼각존에도 그림자를 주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삼각존이 너 디테일 매치라는 소리를 지금 한 87,630번 듣고 있어가지고 강아지상 눈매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밑으로 파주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한번 이렇게 마늘종 느낌으로 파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처졌죠? 여기 안 한쪽, 한쪽. 없죠? 있죠? 그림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라인을 좀 그린 다음에 애교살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할게요. 왜냐면 오늘 아이라인만 그릴 거거든요. 점막을 꼭 채워주셔야 눈이 또렷해 보입니다, 여러분. 근데 많은 분들이 점막이 사실 어딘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있는데요. 점막이 어디냐면 여러분, 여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반질반질한 데 있죠? 여기가 점막이에요. 속눈썹 뿌리를 채워주시면 눈이 좀 떠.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끝 마무리를 여기는 좀 번진 듯이 해줘야 되는데 왜냐면 똑 떨어지면 지금 되게 점막 문신 같거든요. 뾰족한 사선 브러쉬를 라이너에 아니면 그냥 사선 브러쉬를 가지시고 살짝 약간 애교살 주머니를 그린다고 생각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요 그레이 얘랑 얘를 살짝 그림자 색이 될 어디를 잡냐면 여기 제일 처진 부분을 제일 진하게 한번 잡아주고 여기를 한번 진하게 잡아주고 이따가 어차피 여기다 볼터치가 또 올라오면 안 과해 보여요. 그래서 여기를 삼각존에 이홀리가 진한 메이크업을 할 때는 애교를 이렇게 그렸죠. 얇게. 내가 원래 애교살을 그릴 때 이렇게 그렸어. 근데 지금 동안이 되기 위해 주머니 애교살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고 나서 또 얘가 또 통통해 보이기 위해서는 또 뭐가 돼야 되냐면 컨실러로 이 주머니 부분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 펄 스틱, 아이 스틱 얘를 조금만 동공 바로 밑에 여기 팔레트에 있는 이런 펄 진짜 얘 조금만. 그 다음에 이제 속눈썹 붙일 거예요. 가닥 속눈썹이 진짜 관건입니다. 만약에 난 속눈썹이 많아, 홀리야. 마스카라 하는 거 알려줘. 네. 어떻게 하냐? 진짜 왜 한 올 한 올 바르듯이 있잖아요, 여러분. 진짜 떡지게 바르는 것이 아니라 뷰러를 할 때요. 막 찝지도 마. 이거를 이렇게 빼는 사람이 있거든? 이래 가야 될 게 약간 이래 간다고. 그럼 안 된다. 이래 가야지 동공이 이래 동그래 보여요. 마스카라를 하면. 이래 가면 눈이 길어 보여요, 언니. 마스카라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뷰러를 바짝 찝고 이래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거는 고정해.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좀 떼어서 그럼 여기서 이렇게 찝으라고, 뒤에 거는. 화난 거 아니에요. 그냥 근데 누구한테 이렇게 좀 알려줄 때 이렇게 좀 과해. 속눈썹이 나는 그 위에다가 붙이는데 붙이고 마르기 전에 각도를 완전히 꺾어서 그냥 말려버려요, 이렇게. 이런 속눈썹을 해야 돼요. 통 속눈썹 붙이면 배려요. 여러분 이거 붙이고 뷰러 하잖아요? 하고 떼면 <laughs> 뷰러에 공들인 속눈썹이 같이 붙어있을 거예요. 그러면 동안에 안 좋은 화와 스트레스와 욕이 첨가돼요. 알지? 이런 씨 이거. 전 그래서 방금 제 속눈썹으로 마스카라를 하고 지금 빈틈에다가 좀 붙여주는. 봐봐. 약간 소주 광고 아니야 이거? <laughs> 소주 광고 들으면 어떡하지? 금복주 이런 거. <laughs> 우리 엄마가 나보고 금복주 닮았댔거든. 그래서 나는 금복주가 누구야 이랬거든. 네이버에 검색해보고 깜짝 놀랐죠. 여기 끝까지 붙이지 마시고 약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왜냐면 여기까지 붙이면 눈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진짜 눈이 동그래 보이고 싶거든요.
마스카라도 중앙에만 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찍어주세요. 끝부분에만. 그리고 진짜 엄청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언더래쉬 진짜 엄청난 거 발견했어요. 제가 원래 깜빡이를 좋아했어요. 얘가 4,000원인가 이러거든요. 근데 7,000원짜리. 얘는 기둥이 두 기둥이야. 이게 하나야, 이게 하나. 그래서 빨리 붙여. 아주 언더래쉬 붙일 때마다 아주 나는 진짜 뒤집어져요, 아주 그냥. 그래가지고 중요한 사람 만날 때만 붙이거든요, 언더래쉬는. 그리고 입금된 행사만 언더래쉬를 붙이는데 <laughs> 자, 봐봐, 봐봐, 봐봐. 보여? 기둥 두 개잖아, 이렇게. 이렇게. 제가 근데 언더를 연장도 해봤는데요. 깃털이 있어야 연장이 되는 거예요, 그것도. 풀을 적당히 묻히세요. 그리고 한번 붙여서 말려주셔야 돼요. 이게 좀 뜸들이면서 말려줘야 접착력이 좋거든요. 바로 붙이는 것보다. 밥도 하자마자 먹는 것보다 뜸을 들여야 맛있잖아요. 그 원리다. 내 털이 났잖아요? 요 위에 붙이면 안 되고 털 밑에다가. 얘도 이제 좀 끝까지 붙이면 눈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언더도 요 정도만 붙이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쉐딩을 좀 조질 건데 오늘 쉐딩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좀 내렸잖아요. 각선이래. 각선? 그러니까 대각선. 대각선 이렇게 <laughs> 내렸는데 오늘 쉐딩은 이렇게 평면으로. 그리고 오늘 쉐딩은 진짜 살짝만 해줄 거예요. 짙지 않게. 잘 어우러지게. 볼터치랑 살짝 어우러지게. 여기가 좀 귀여운 모먼트예요, 여기가. 증명사진 메이크업에서는 여기를 다 잘라버리라잖아요. 근데 오늘 여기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코. 코가 길어 보이지 않게 밑단을 좀 쳐줄 거고 제 코가 좀 뚱뚱한 콧볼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콧대 쉐딩은 해줄 거예요, 원래 하듯이. 그리고 여기서 쉐딩이 진하잖아요. 그럼 바로 확 늙어 보여. 그리고 내가 요즘에 보조개가 좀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도톰해 보여야 되니까 입술 라인에다가 여기 지금 이거를 그려주면 도톰해 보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고요. 약간 펄감 있는 블러셔. 이걸 제가 내돈내산으로 산 건데 얘 굉장히 예뻐요. 자, 봐봐, 봐봐, 봐봐. 어떻게 해야 되냐, 봐봐요, 여러분. 여기야. 처지면 안 돼. 젊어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아까 내가 말했잖아. 눈이 재배치랑 어우러져야 된다고. 그다음에 얘도 좀 바를게요. 라벤더. 라벤더를 좀 바르면 사람 있잖아. 굉장히 좀 맑아 보이면서 깨끗해 보인다? 라벤더 바르면 사람이. 오늘 립은 이브닝 페일을 바르겠습니다. 일단 얘를 색을 이런 입술 색깔 있잖아요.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내 입술이 저 색이면 좋겠다 하는 그 입술색 있지. 그런 걸로 오버립을 해줘. 이렇게. 어머, 26살 같아. 어떡해. <laughs> 이렇게 해준 다음에 페리페라 잉크무드 물글로즈를 살짝 바르는데 입술 산 요 라인이잖아요. 이런 데 바르면 사실 더 빛... 아이씨. 쏘리. <laughs> 딱 이렇게 바르자 그러면 이런 느낌. 알지? 일단 현이랑 혜민이보다만 젊어 보이면 돼. 그냥 그거면 돼. <laughs> 이게 보조개를 너무 진하게 칠해놨더니 가만히 있어도 여기가 곰보처럼. <laughs>
계속 웃고 계셔야 돼요.
네, 계속 웃어야 돼요. 그러면 저는 풀메를 하고 다시 메이크업 설명을 딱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두 짝 다 메이크업을 끝내봤습니다. 어떤가요? 아! 지금 막 하품을 끝냈더니
진짜 어려 보여요.
자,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 다시 설명드릴게요. 눈썹이 평소 눈썹보다는 제가 또 짧게 그렸으면서 도톰하게 했고 앞 눈썹을 결을 살려주면서 모가 볼륨 있게 해줬고 아이 메이크업은 섀도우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고요, 여러분. 또렷함과 동그람의 조화랄까요? 주머니 애교살이 여기가 이제 처진 듯한 애교살이 있으면서 이게 사실 또 언더래쉬가 안 붙이면 이게 굉장히 과한 애교살처럼 보이는데 또 어떤 분들은 지금도 내가 보기엔 과한데 이럴 수도 있지만 괜찮아요. 저는 아주 좀 만족스러워요, 지금. 내 미의 기준이니까 괜찮아요. 그 다음에 속눈썹도 통 속눈썹을 붙이는 게 아니라 2기둥이 아니라 아니다 3기둥? 엥? 뭐지 이게? 3기둥이 아니라 2기둥 속눈썹을 붙여서 진짜 촘촘다리하게 여러분 있잖아요. 결이 살려지는 딱 떴을 때 이렇게 뽀롱뽀롱 해 보이는 색조가 눈에 많이 안 들어갔는데도 눈이 작아 보이지가 않죠, 오늘. 차라리 더 막 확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나요? 그리고 아이라인 꼬리를 오늘 막 길게 빼거나 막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2mm 정도만 살짝 빼줬습니다. 볼로 내려오면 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눈썹과 코가 마주치는 안쪽에서 볼터치가 놀게 웃었을 때 애플존에 볼터치를 발라줬고요. 일부러 펄 블러셔를 발라서 광택이 좀 돌게 이렇게 연출을 해줬습니다. 노즈 쉐딩은 오늘 연하게 해줬고요. 그리고 립은 내 입술이 원래 이렇게 태어났으면 좋겠다 싶은 입술색 요 위에다가 글로즈를 살짝 연출을 해줘서 도톰하고 앵두 같은 입술로 연출을 해봤어요. 그리고 여기서 미스트를 한번 뿌려주면 그리고 말려야 돼. 오히려 광을 엄청 많이 내고 다니면 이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냥 적당히가 중요합니다. 제가 한번 이제 머리 고데기를 하고 옷도 최대한 26살 같이 한번 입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말 <laughs> 억지 아니냐? 오늘 메이크업. 친구들은 이 셔츠 말고 다른 옷을 입으라고 했는데 오늘만큼은 특별하게 이런 옷을 꼭 입어보고 싶었어요. 오늘 영상이 많은 30살이 되는 제 동료 아니고 뭐라 하더라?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보다 이제 언니 되시는 분들에게도 이제 크나큰 애교스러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모두 Happy New Year! 즐거운 2020년 보내자고요. 왜 2020년 아니야? 아, 2022년 보내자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